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장을 만날 시간이 됐습니다. 마지막 장은 사랑장입니다.
에?
사랑장? 에? 사랑장?
사랑장. 요즘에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많잖아요.
아, 그렇죠.
어? 혹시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
네, 알죠, 알죠. 너무 잘 알죠.
알지. 그 영숙이, 영철이 뭐 이거 다 그래.
뭐
최근에 거기서 이제 돌싱 특집이라는 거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돌싱 특집이 엄청난 히트를 쳤어.
맞아, 난리 났지.
어.
근데 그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청양 출신이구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 한 연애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커플 매칭까지 이제 성공을 하신 분들입니다.
오신다고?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자, 밖에 계신가요?
아, 맞네. 나 여기
뭐 웅성웅성한데?
들어갈까요?
어, 나 목소리.
가자.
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박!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부산에서 온 현숙입니다. 순수하고 시골 청년 느낌을 좋아하나 봐요. 아, 나는 영철님 같은 스타일을 너무 만나고 싶고 지퍼를 열고 돌아다녀도 <laughs> 나는 영철이에요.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인스타에 게시글만 올렸다면 바로 기사가 될 정도로 최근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는데요.
와, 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누나.
정식으로 간단하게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청양에 살고 있고요. 서른여섯 살 토끼띠 청양 왕자 전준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 부산에서 왔고 지금 현재 발레 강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맞다, 맞다.
활동하고 있고 저는 취미가 청양 왕자를 사랑하는 게 취미입니다.
동전 멤버분들은 이미 한번 해보셨죠? 가평에서.
그렇죠. 저희 일 편 때.
네.
평균 심박수를 잰 후에 누구의 심박수를 기준으로 할 것인지.
어.
그래서 기준 심박수보다 높게 상승시킨 커플이 최종 승리하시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아, 안 되네요. 우리 예전에 했던 게임이랑은.
그렇죠. 심박수를 높여야 이기는 게임.
아, 높여야 이기는 거네.
근데 평소에 서로 이제 달달한 멘트 많이 주고받으시는 편이신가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이게 사실은 되게 위험할 수도 있는 게 했는데 심박수가 안 올라.
연기였어. 지금까지 다 연기였어.
그러니까 이게 아, 그렇죠.
그건 저희가 책임은 못 지죠.
왜냐면 근데 그거는 또 워낙 또 심장이 강한 걸 수도 있고.
사랑장 커플부터 한번.
오케이.
기본 심박수가 어떻게 되시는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편안하게. 자, 여기 이제 평균가.
자, 백일, 팔십오. 누구를 올리실 건지.
이거 선택 잘 하셔야 돼요.
어, 저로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보니까 진짜 나는 솔로 보는 것 같다.
어. 준비.
티비 보는 것 같아.
삼 분 시간 드립니다. 시작!
오늘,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 오늘은 자기를 오게 해가지고 이 늦은 시간에 너무 미안했어. 너무 미안한 마음뿐이고 나는 항상 부족한 남자지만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생각하고 극복할 수 있는 남자야. 진짜 멋있는 남자야. 너만 아는 남자야. 다른 거는 모르고.
본인이 얘기하고 본인이 올라갔어요. 본인이 많이 올라갔어요.
전혀.
오늘 구기자 받으셨는데 기대할게요.
어?
오늘 밤?
이거 방송 돼요?
아니 뭐 여러 가지 기대할 수 있는 게 왜 많은데 뭐 어때?
오늘 밤, 오늘 밤. 오늘 밤. 오늘 밤 너무 야해. 오늘 밤.
봐봐, 그러면 자랑이 자랑이.
아, 이거 여러, 여러 불편하다.
올라가지도 않고.
뭐, 아니, 그러니까 이게 누구 하나 편한 사람이 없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아, 이거 올리기가 쉽지가 않다, 얘들아.
아니, 그러니까
야, 우리는 그냥 기자들 때리자. 이거 안 되겠다.
오빠의 모든 게 다 좋아. 일단 나의 부심. 오빠는 진짜 남들에 비해서 <laughs> 허벅지가 굉장해.
어?
그건 진짜 인정.
허벅지.
그걸로 사실 나솔에서도 수많은 경쟁자들 이긴 거잖아.
그렇지.
그치?
허벅지를 좋아하시나 봐. 백사?
오늘도 정상 찍고 왔다고. 정상에서 자기를 향한 든든한 허벅지를 믿어줘.
무슨 말이야? 정상에서 자기를 향한 내 든든한 허벅지를 믿어줘는 무슨 말이야?
자기네들끼리 무슨 암호겠지 뭐.
정상에서 나의 허벅지를 믿어줘는 무슨 말이야?
그 이제 문자 뭐 이제 잘 모르겠어요. 네.
산에 산에 올라갈 때 나의 허벅지를 믿고 가자는 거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꽤 많이 올랐어.
올랐어, 많이 올랐어, 많이 올랐어.
자, 현숙 씨는 팔십오에서 기준이 세워졌었고요. 우리 영철 씨의 허벅지 칭찬을 하셨어요. 백사까지 치솟았습니다.
허벅지 역시 허벅지.
자, 그래서 플러스 십구.
높여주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야?
우와, 뭐야, 뭐야.
높여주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야?
우와, 뭐야, 뭐야.
잠깐만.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내가 높아?
오늘 부산 바로 내려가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터지겠다, 기계.
진짜?
영철이.
자, 안정됐어요.
자, 어, 현숙 씨 이제 돌아왔습니다.
네.
조세호 씨는 일단 칠십육, 현숙 씨는 구십일에서 시작하도록
구십일.
완전 높네.
하겠습니다. 시작.
어, 우선 축하드립니다. 아, 진심으로 멋진 사람을 만나게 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어, 처음 뵀는데 굉장히 팬이었었는데
아, 네.
어, 썼는데?
생각보다 다리가 더 많이 짧으시더라고요. 방송에 나오는 것보다.
아, 참아, 참아, 세호야. 세호야.
저는 아까 조금 어 진지하게 좀 축하를.
또 축하 할 말이 축하 말고 없어.
저희 결혼식은 오실 거예요?
아니요.
진짜 안 갈 거야. 와, 육십 대로 또.
어, 뭐 결혼을 언제 하실 거죠?
저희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저희 사회해 주실 거예요?
어? 아니 뭐 원하시면 제가.
오, 그래요?
네, 근데 비용이 들어요. 괜찮으세요? 아, 왜, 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왜, 왜, 왜?
비용이 들지.
아, 왜, 저는 분명히 됐어요라고 할 겁니다.
비용이 들지.
그래도 꾸겨 넣어주세요.
그래도
거기에 거마비 좀만 더 하면 남창희 같이 갑니다. 어, 약간 남창희 닮은 것 같은데?
여기까지입니다. 네.
웃겼다, 웃겼다.
어떻게 됐어요?
자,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이겨야 되는데 한 판 이겨야 되는데.
자, 조세호 씨. 마음으로 축하드렸어요. 칠십육에서 시작해서 팔십일까지
아, 진심이었나 보다.
그다음에 현숙 씨 구십일이 기준점이었고요. 결혼식 오실 거예요에서
안 간다고 했지, 안 간다고 했지.
백일까지.
아,
오케이, 이겼다.
자, 그래서 홍김동전 팀이 승리하셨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꼭 오세요.
아, 그럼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아, 겨우 하나 이겼다, 겨우.
자, 요 축하드립니다.
어?
샤워 가운. 예.
야, 보자, 보자, 한번 보자.
봐도 돼요?
보자.
약간. 야.
멀리.
올려, 올려.
오!
오. 의사 선생님.
느낌이 있어.
약간 환자 없는.
괴짜 괴짜.
어, 아주 건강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어.
자, 상대방의 모자를 먼저 낚아채는 쪽이 승리입니다.
근데 김흥국 선배님 아니야?
아, 시끄러워.
들이대 한 번만 해주세요.
야, 오늘 몇 개가 나온 거야? 영철님 잘해주셔야 돼.
팔이 길어. 어, 밑에서 싸움이 치열해.
영철님이
이게 팔이 길어.
어, 지금 마리가.
아!
우와.
이겼다! 이겼어! 잡았어, 잡았어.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한 마리가.
자신이 없어 뭐 그랬을 때도 분명히 있었어. 하지만 너는 최고의 여자를 만나서 너는 앞으로도 행복할 거라고 생각해.
너는 서른한 살부터 인생이 다시 시작하니 아. 너 자신을 믿자. 여경이 화이팅!